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유대인들이 이로 말미암아 더욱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하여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으심이로라.
예루살렘 성전 양문 근처에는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습니다. 그 주변에는 많은 병자, 눈먼 사람, 다리 저는 사람, 손발이 마비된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천사가 가끔 베데스다 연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할 때 가장 먼저 물에 들어가는 사람이 낫게 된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이런 믿음은 민간 신앙에 불과한 미신일 뿐입니다. 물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은 이해할 만하지만 그들은 어리석은 방법을 의지했으며 미신을 쫓아 막연히 베데스다 연못에 주저앉아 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신앙인들 중에도 점집을 찾는다는 것은 이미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무당인들은 쪽집게처럼 바로 응답해 주는데 하나님은 바로 응답하시지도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해 주시지도 않거든요. 하나님만이 나의 소망이시고 피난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나만의 베데스다를 기웃거리며 물이 움직일 때까지 기다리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38년 된 병자입니다. 제가 올해 38살인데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병으로 고통당하며 살았다면 정말 정말 괴로웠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병자와 같이 절망과 포기의 자리에 누워 있었겠죠. 또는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물어보실 때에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다고 말한 병자처럼 이런저런 변명을 대며 나는 나을 수 없습니다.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 죽겠습니다. 라고 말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런 인생을 살았던 병자의 마음이 아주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의 병을 고치십니다. 그 누구도 고칠 수 없었던 그 병을요. 여러분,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력자가 아니라 베데스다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의 상한 마음과 몸을 고치시는 분이시죠. 우리의 소망이시며 우리의 생명이시며 우리의 의사이시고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절망과 낙심의 자리에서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시죠. 따라서 우리는 문제가 생겼을 때에 주님을 먼저 찾고 주님께 먼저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물어보실 때에 이것저것 변명대지 말고 미신이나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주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를 주목하시고 사랑하시며 고쳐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38년 만에 병이 나은 병자가 그 자리에 일어나 걸어갑니다. 얼마나 기뻤을까요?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런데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모습을 본 유대인들이 함께 기뻐하기는커녕 오히려 병자가 자리를 들고 간 것이 율법을 범한 것이라며 그를 몰아세웁니다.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금한 일은 39가지인데 그 중에는 짐을 옮기는 일도 있었거든요. 그 후에 유대인들은 심지어 그 병자를 고치신 예수님도 박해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나요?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38년 만에 건강해진 그 병자의 기쁨은 전혀 공감하지 않고 도리어 정죄했죠. 함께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가 아니라 약한 이들의 생명이었습니다. 율법 본래의 정신은 죄인을 긍휼히 여기는 것이기에 안식일의 기본 정신도 사랑이죠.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님께서 나를 절망과 낙심의 자리에서, 슬픔과 질병의 자리에서, 교만과 죄의 자리에서 일으켜 세우셨음을 믿고 경험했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해야 하며 그 은혜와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남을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신이 경험한 그 은혜는 어느새 잊어버린 채 남을 정죄하기에 바쁩니다. 율법 안에 담겨진 사랑의 마음은 내팽개치고 내가 정한 잣대, 교회의 전통이나 문화에 비껴나가면 바로 비난하죠. 특별히 믿음이 연약한 자, 이제 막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자, 새 가족이 된 자를 더욱 사랑으로 보듬어 주고 예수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부천 주의나라교회가 이러한 사람들로 가득하길 원합니다. 교회 안에 주의 나라 이루기 위해선 함께 개척의 돌을 쌓은 자들이 예수님 마음을 늘 간직하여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더 사랑하고 보듬어 줘야 합니다. 나중에 새 가족이 오면 친절과 배려와 사랑으로 환영해야 하고요. 우리 교회만의 전통과 자랑이 바벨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날마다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첫째, 나만의 베데스다를 기웃거린 모습이 있다면 회개합시다. 둘째, 나를 일으켜 세우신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과 은혜를 다시 기억합시다. 셋째, 그 은혜와 사랑으로 다른 이들을 더욱 사랑합시다. 혹시 그 다른 이가 절망과 낭망의 자리에 주저앉아 있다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함께 일으켜 세워주고요. 그리하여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주의 나라 이루어 갑시다. 우리는 주의 나라 백성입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